자, 이 번. 모든 실수 x에 대해 뭐가? 로그가 정의가 돼야 돼, 얘들아. 맞아? 그럼 밑조건이 뭐라고? 밑조건이. 밑에 있는 새끼가 어떻게 돼? 영보다 커야 돼. 뭐가 되면 안 돼? 일이 되면 안 돼.
네.
괜찮아? 그 다음에 진수가 뭐가 돼? 영보다 커야 돼. 오케이? 그럼 그대로 계산만 하면 돼. 밑이 뭔데? A 빼기 이가 영보다 커야 되고 A 빼기 이가 일 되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거. 오케이? 진수가 누군데? 정리해서 해줄게요. x제곱에 ax 플러스 이에이가 영보다 커야 된다. 승원아 왔다. 야, 얘 그래 붕 떠야 되지?
네.
이렇게 돼야 되지?
네.
convexity가 어떻게 돼?
convexity가 영보다 작아야 돼요.
자, convexity 역할은 뭐야? x축과 만나는 계수야.
네.
얘가 영이면 몇 개? 하나. 영보다 큰 몇 개? 두 개. 알겠지? 제발 이렇게 써놓고 영보다 커요 그러지 마. 알겠냐? 오케이, 좋아. 됐죠? 그 위에 거를 먼저 해버리면 여기 내려서 a는 이보다 크고 a는 뭐가 되면 안 돼요? 삼이 되면 안 되고, 그죠? 얘 판별식이면 어떻게 되냐? a제곱에 마이너스 팔에이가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이 차 부등식과 그래프를 그려요. 인수분해가 돼요. a에 a 빼기 팔. 괜찮아?
네.
네.
여기 영이고 팔이야. 됐지?
네.
그려놔. 얘 그렸지? 얘 뭐야? 영이잖아, 여기. 맞지? 영보다 뭐하다고? 밑에 있다고.
작아요.
그러면 칠에. 맞지? 그래, 칠을 겹치는 데만 구하면 돼. 어디 겹쳐? 여기 겹치잖아.
네.
맞아, 맞아. 그럼 a가 영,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팔까지.
영부터 팔까지 돼. A가 뭐부터? 영부터 팔 사이 중에서 뭐라고? 이보다 커야 되고 삼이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그러면 따라서 수직선에 그려. 영하고 어디? 팔 됐지? 그 다음에 이 그려.
네.
됐지?
네.
삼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아니야? 그럼 A가 어디서 어디까지? 이부터 삼 사이인데 A가 뭐가 되면 안 된다? 팔 사이에 삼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정리해줄게. 자, 다음 삼 번. 자, 이게 로그 정의야. 저 글씨가 조금 뭐야? 조그맣게 나와 있는데. 자, 두 양수 에이엑스에 대하여 당연한 건데 로그 a의 x의 몇 승? n승이 뭐라고? n 로그 ax. 우리 다 알고 있죠? 이걸 하래. 얘가 하라는 대로 할게. 로그 잘 봐. a의 x를 r로 하면 얘 지수로 바꾸는 거 똑같아. 얘들아. 똑같아. 뭐야? 밑에서 시작해요. 돌려. 이렇게 돌리면 안 돼. 뭐라고? 이렇게 돌려. 그쵸? 맞아요. 그럼 뭐야? A의 R, R승이 뭐가라고 얘들아? A의 R승이 X가 된다. 됐냐? 그럼 X의 N승은 X에다가 뭘 대입하면 돼? A의 R을 대입해요. 거기에 뭐라고? N을 곱해요. 됐냐? 맞냐? 그럼 얘가 뭐가 돼요? A의 엔알. 뭘 엔알이 되고 R이 돼. 됐어요? 그 로그에 뭐가? 로그에 A의 엑스엔은 괜찮냐? 맞아, 맞아.
네.
그러면 얘 <clears throat> 아, X 얘가 뭐라고? A의 엔알 아니야? 얘가 얘라며.
네.
맞아? 그냥 넘어가면 돼? 얘가 로그에 A에 A에 엔알 이렇게 되는 거야? 됐냐?
네.
그리고 이거 엔알이 밖으로 나가는 거야? 됐나요?
네.
그럼 R이 뭐였는데? 이거 아니야? 로그 에이엑스 아니야?
네.
그럼 로그에 A의 X 맞네요.
네.
됐습니까? 그래서 나가 들어가는 게 얘입니다. 그러면 얘가 나가 얘가 되겠지? 그리고 가가 들어간 게 누구야? 얘가 가가 되겠네. 자, 한 문제 풀고 정리합시다. 한 문제 더 풀고. 자, 이제 계산의 영역이 왔다 이거야.
우와.
쫄 필요 없어. 자, 아까 얘기했지. 곱하기 나오면 뭐 의심하라? 역수관계. 곱해서 없어질 수 있다. 오케이? 자, 더하기 나오면 뭐 해야 돼? 진수끼리 곱할 거야.
네.
맞아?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 뭐야? 얘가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네.
네.
같아야 되지.
네.
같이 맞추자. 얘 이의 몇 승? 엄마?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승. 괜찮지?
네.
나가! 너 꺼져, 이 새끼야. 나갔어, 그치?
네.
지워. 어떻게 나가?
곱하기.
이.
분모로 나, 역수로 나. 분자 뭐가 바뀌어.
네.
이분의 바꾸면 얼마 나와?
이분의 네.
이가 되지. 그럼 여기 얼마?
이분의 삼.
자, 됐어. 그럼 로그 얼마? 이에 루트 삼에 삼의 이승으로 놓게. 더하기 얼마? 이분의 삼에 로그 이에 삼. 괜찮아?
네.
됐지?
네.
자, 더하기 할라 치면 얘가 있어 없어? 없어야 돼.
네.
나중에 얘 두 개를 맞춰도 상관없는데 지금 모르니까 얘가 올라가. 얼마나 올라가? 삼의 이분의 삼승으로 올라갔어.
네.
더하기지?
네.
니 같지? 그러면 진수 뭐 한다고?
곱해요.
곱해. 삼의 이분의 일 승 곱하기 삼의 몇 승? 이분의 삼 승.
삼.
됐냐?
네.
그럼 삼의 몇 승?
이.
삼의 이 승.
이승.
그래서 아, 로그 이에 삼의 이 승이 구야. 됐지?
네.
누가 있어 바깥에? 아, 로그 얼마?
구에
구에 이 루트 이가 된다. 그치? 그리고 없어져 안 없어져?
네. 없어요.
없어지지, 그치? 그럼 얘 결론적으로 누구 나온다고? 로그 이에 얘가 이의 몇 승? 이분의 일 승. 요거 일 승. 두 개 곱하면 이의 몇 승?
이의 삼승.
이의 이분의 삼 승. 하여 요놈이 뭐야? 바깥으로 나가면서 로그 이의, 로그 이의 이는 얼마?
일.
일. 그 정답 얼마? 이분의 삼이 된다 이거지.
이분의 삼.
정리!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정리. 내가 할게.